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. 지금 이게 이항계수의 성질이죠. 이항계수의 성질을 우리 다시 한번 써보면 이, 이거였죠. 엔씨 영, 엔씨 일, 엔씨엔까지 더하면 이게 이의 엔제곱이고요. 여기서 뒤에 여기 써있는 애가 짝수만 다 더하시면 이놈의 절반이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였고, 홀수가 써있는 애들 더해도 이놈의 절반이니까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일단 기역을 보면 여기 무슨 수만 써있니 지금? 짝수만 써있지. 짝수만 써있습니다. 그러면 이 첫 번째 식에 n자리에 이엔을 집어넣으면 이 식에 이 정도는 당연히 아셔야 되는데 이엔씨 영, 이엔씨 일, 이엔씨 이, 이엔씨 이엔이 n자리에 이엔 집어넣었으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지. 근데 여기가 짝수만 남으면 이놈의 절반이니까 얘 이로 나눈 게 나와야겠죠. 여기 빼기 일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지수꼴로 표현하면 이렇게 와 있어야 되겠고, 그럼 기역은 틀렸어요. 기역은 틀렸고, 그 다음에 니은은 하키스틱이죠. 이게 머릿속에 좀 그림이 떠오르셔야 되는데 삼 씨 일이면 사 씨 이면 이쪽이죠. 그 파스칼의 삼각형을 그려봤을 때 그 다음에 오 씨 삼, 팔 씨 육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이 씨 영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꺾이는 하키스틱 모양으로 꺾이는 얘가 나온다는 게 하키스틱의 원리잖아. 얼마니 이게? 구 씨. 자, 육이겠죠. 얘까지 더한다라고 하면 얘까지 더한다라고 하면 구 씨 육이 되겠고, 얘만 더한 거면 그럼 구 씨 육에서 이 씨 영 빼주면 되지. 자, 그럼 구 씨 육이면 구 씨 삼이랑 똑같으니까 이 씨 영은 일이고요. 자, 팔십삼 나오지 그럼. 팔십사에서 일 뺐으니까 니은은 맞고. 자, 이 보기가 아마 디귿 때문에 질문하신 것 같기도 하고, 디귿을 보면 자, 뭐 이렇게 나온 애들을 보면 앞에는 지금 엔씨 영, 엔씨 일 뭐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어, 나가고 있고 뒤에 있는 애는 소위 말하는 등비수열꼴이죠. 이의 엔제곱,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어쩌고저쩌고 나왔어요. 그럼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올리셔야 되는 식은 이 식입니다. 이걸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전개하면 엔씨 영, 엔씨 일 뒤에 거 한 번, 뒤에 거 두 번, 뒤에 거 세 번, 자, 이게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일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한 식이죠. 여기다 이제 뭘 넣는 거냐를 그때그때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, 어, 이거 잘 보면 여기가 x, x제곱, x세제곱, 소위 말하는 등비수열꼴 맞습니다. 그죠? 계속 일정한 애가 곱해지는. 그럼 얘를 보면 이의 n제곱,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, 이의 엔 마이너스 이제곱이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 곱하면 이거, 이분의 일 곱하면 이거 이렇게 되지. 근데 이게 디귿 보기가 어려운 게 부호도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형태가 됐어요. 그럼 저 식을 이제 이건 계산을 하라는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할 수 있느냐라는 문제인데 이게 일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. 지금 이 식을 저는 저라면 이의 n제곱을 일단 묶어볼게. 이의 n제곱으로 묶어보면 맨 앞에 있는 애는 엔씨 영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의 n제곱으로 묶어냈으면 이의 이분의 일의 제곱이 있어야겠죠? 뭐 이렇게 되는 거 됩니까? 맞아요? 이게 이의 마이너스 이제곱이니까. 자, 그럼 이제 더 이쁘게 쓴다라고 하면 그냥 여기를 플러스라고 하고 이렇게 쓰는 게 제일 이쁠 것 같아. 이분의 일의 제곱이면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으로 보셔도 된다는 얘기고요. 그래야 마지막 요놈이 어떻게 될 거냐? 엔씨엔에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얘랑 얘랑 딱 곱해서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아니야? 저 모양이 나오게, 나오게 했습니다. 이 다음부터 해석하는 거예요. 아, 이게 뭘까? 이게 뭘까라고 보면 여기 x자리에 뭐 집어넣으면 정확히 이거 나옵니까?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되죠. 이 식을 해석해내는 게 여기 제일 포인트예요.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얘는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정확히 이 식 나오죠. 정확히 이 식 나옵니다. 나올 수밖에 없고 안 나오면 문제를 낼 수가 없겠지. 요리조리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, 그럼 이 물결무늬 친 부분이 이거란 얘기야. 이분의 일의 n제곱. 자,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일이 될 수밖에 없죠. 역수관계니까. 그러니까 디귿은 맞죠, 마? 아, 맞습니다. 그러니까 오 번이고.